어! <laughs> 뭐야?
뭐야, 이분이 팀으로 있다니.
와우, 미로. 뺏길 수 없지. 아, 튕겨내기 아니라 머리였는데 까비까비.
아우 진짜 거슬리게 비켜봐.
나 견제. 당황했다, 적팀. 적팀 많이 당황했어.
많이 나가겠어? 오, 뭐야, 위도.
겐지 한번 밀고.
오.
뭐야,
겐지 땄다.
위도필, 위도필!
개꿀.
그니까 2층에는 탱커 한번 밀어, 이렇게.
오.
찍어!
위도 컷!
에!
야, 야타 밀러 가, 야타 밀러 가, 야타 컷. 그럼 다시 돌아가.
잘할게요, 잘할게요. 아나야.
왜, 아니, 아나 컷!
씨발, 피.
에!
윈서 개피!
나 케어했으면은 차단 쳤는데.
그래?
어.
미안. 안 보였어.
까비. 나 케어 안 해가지고 자폭 90%예요. 케어했으면 100%였어.
겐지 개피.
범도우. 범도우 장난 아니네.
폼 올랐어 지금.
편하게 들어가지.
리금을 먹더니 폼 올랐어. 야 뭐야 뒤에 뭐 이상한 소리 들려.
뭐야?
야타카!
나이스!
어!
겐지 반사 뺐어.
내가 안 줬네? 미안.
야, 나는 왜 안 줘?
어허, 순서를 지키시오.
아, 나 잔다.
그 사람 많거든?
네, 그럼 나
탱커는 후생이야.
겐지 컷!
나이스!
오! 나! 나이스.
짤, 씨.
야, 위에서 밀어줄게.
보여줘, 얘네들 미쳤어. 나이스. 디바궁에, 뭐야? 어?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어? 뭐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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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컷! 겐지! <laughs> 뭐야 방금!
나이스! 가고 있어요.
이게 뭐야 방금! 방금 미쳤다 이거. 거의 그냥 카르페.
어허, 스티치 후랭 놔두고.
<laughs>
<laughs>
도망쳐.
원숭이 사운드 뒤에 원숭이, 원숭이, 뒤에 원숭이 있다. 원숭이, 원숭이.
어,
해줘. 원숭이 개피해줄게, 원숭이.
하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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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살자, 같이 살자. 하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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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야.
나 1조, 1조, 1.
아야야야야야, 나 죽는다.
하나야, 하나야. 우리 둘이 뭐 아무것도 못하는 찐따 두 마리야, 그냥.
오야야야야야.
오야야야.
하나야. 오, 미안해.
1점요, 미로님.
네, 어딨어요?
저기 윈스턴하고.
나 위도우까지는 케어할 수가 없어.
야, 디바 필. 원숭이도 필.
루시우 짤!
아나 개피 아나
나이스. 안돼, 안돼.
아, 짤.
이리콩!
살려주세요.
야, 씨발. 했다.
아 뭐야 야 위도우
둠피스님, 제가 왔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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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기가 어디야 저기 오른쪽 그 게임방
오, 너무 아파. 어디야, 어디야, 위도 어디야? 여기 있다. 나 찾았어.
오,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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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님, 메르시님, 메르시, 나 죽어. 둠피, 둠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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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말로 해, 말로 해.
오, 나이스.
위도 잘랐어, 내가.
다들 침착하고 말해.
나이스 위도우 컷.
야, 나 힐 안 주냐?
내 힐량으로 좀 부족한걸?
야, 디바까지 컷.
나 필랑. 안녕.
뭐야 여기 트레
나이스.
나이스.
우리 장준씨가 위도하니까 밀잖아.
한 번 더 주면 바꿔야지.
아.
어?
한 목숨은 있다고? 걱정 말라고?
원숭이 개피.
뒤에서 역행 빼놨어.
어, 줄게.
간다, 간다, 들어간다.
엄살 부리지 마, 엄살 부리지 마. 한 대 맞은 거 가지고.
앞에 당길 수 있나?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땡겨 땡겨 땡겨.
어, 앞에 당겼어.
아 나 잔다. 어디가 일로 와줘. 위도우 필 위도우 필.
이게. 어.
야, 아나 화물에 아나 필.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있어, 메르시 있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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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 야, 케어게 너무 많아!
야, 아나 필, 아나 필.
케어게 너무 많아!
풀피잖아. 풀피잖아.
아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장준이 형! 장준이 형, 어떻게 좀 해봐, 장준이
아.
아니 뭐야.
형.
아, 윈스턴 할 거야.
아나가 없으면 난 죽는 목숨인데.
야, 야, 아니.
눈빛 이거 혼자 들어가면. 아이고.
도망치다 죽었어.
어, 구해주세요.
케어해줄게.
선생님들.
매트릭스.
선생님들.
디바 개피.
선생님들. 너무 아파요.
귀 아파, 귀 아파. 야, 뒤에 윈스턴.
이거는 루시우 각이다, 미로니.
어.
루시우, 루시우 들고 와봐, 루시우.
루시오, 알았어.
빠르게, 오케이, 빠르게 확인.
이거는 각이야. 위도우 컷.
어.
내가 밀게 혼자.
일단, 아나 잘랐거든?
뭐야 얘.
어, 뭐야. 너무 아파.
아, 야, 루시우 필인데.
내 거거든? 까불지 마.
야, 어떡해?
히로 형, 화이팅!
야, 나 어떡해, 나 못 밟아.
우와! 왜 이렇게, 얘네는 포커싱이.
내가 최대한 비빌게.
범파, 내가 팩 먹고 갈게, 내가 팩 먹고 갈게.
포커싱이 왜 이렇게 좋냐, 얘네?
가비.
오, 야, 야, 야.
어, 루시 죽는다.
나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앞에 덮칠 준비할까요?
저는 언제든지 준비됐습니다.
앞에 당기자. 간다. 하나, 둘, 셋, 주방점. 루시오 보는 중. 루시오 필, 루시오 필. 어, 나 잔다. 앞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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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있어, 뒤에 겐지.
야, 뒤에 겐지 있어, 뒤에 겐지.
내가 봐줄게. 겐지 필인데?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우린 3-3이야. 유지력 개 좋아.
겐지 커!
나이스.
야스, 야스, 야.
왼쪽에 위도, 왼쪽에 위도, 왼쪽 위도.
류재용 가는 중.
야! 야, 이걸 헤드샷 맞춘다고? 너무하잖아, 방금은!
좀만 버텨. 류재용 가는 중.
야, 미친.
류재용 왔어, 류재용 왔어.
야, 이거 윈스턴 공 차겠다, 얘.
재워놔서 제발 건들면.
태웠어. 루시우 형, 나 태우려 해서 제발, 나 좀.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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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위도 떨궈놨어.
가자고.
이리콤, 이리콤, 이리콤.
아, 죽었다. 아, 이거 왜 안 깨놨어?
버텨야 해, 버텨야 해.
킹만해, 킹만해, 킹만해.
킹만, 이거 뚫리면 우린 죽을 뿐이야, 안 돼! 헐.
우리 자폭 있어, 우리 자폭 있어.
아, 자리할게요, 자리할게요, 자리할게요.
숨어, 숨어, 숨어.
어디 갔어, 우리 일로. 어림이.
오!
위도 뭐야?
오!
줘. 맞도 해도 돼, 맞도 해도 돼. 우리 루슈.
극한의 무빙, 극한 무빙. 오, 다 맞춰, 얘 뭐야, 다 맞춰. 나이스.
뛰자, 뻥 줄게, 뛰자!
방 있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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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갈 준비.
방백 없어.
하나, 둘, 셋, 가자.
가라, 피카츄!
먹겠다. 미안하다.
어? 어?
싫어요?
위도 컷이야.
어? 어? 멈춰.
살려줘, 살려줘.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뒤에 뭐 있지 않나?
겐지까지 컷이야.
아, 힐 밴이다, 형.
아.
사요나라, 티지쿤.
<laughs> 두 명 잡고 왔어.
<laughs> 두 명 잡고 왔는데, 우리 다 죽었어. 말도 안 돼. 뭐야, 뭔 소리야.
야, 내려와, 내려와. 뛰어줄게, 건들지 마! 안 돼!
아! 내가 안 건드렸어.
비비비비비비비비비. 어디 개피.
야, 진짜 필이다. 나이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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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이스. 땄으면 됐어.
야, 위도 탱크 내가 바로 주러 가줄게.
2층 갈까? 아나 옆에 붙어 있어야겠다.
아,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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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 혼자.
화물 멈추자, 화물 멈추자, 화물 멈추자, 일단.
응.
루시오 필.
내가 힐 줄게. 내가 중요하게 힐 한번 줄게.
야, 왜 오른쪽에 애쉬 재워놨어, 애쉬, 애쉬, 오른쪽에
헬, 헬, 헬,
와, 우리 위도, 뭐야, 방금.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와, 우리 위도.
어, 어,
미안해요, 매트릭스 붙었다.
와, 우리 위도.
나 궁 언제 쓰지?
어, 호스팅 감사합니다.
뭐하노, 뭐하노, 우리 팀 뭐하노.
실망이 크다.
지금 쓸까?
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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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야, 양각이야, 양각이야. 큰일 났어.
위도 뭐야, 쟤.
하게, 하게, 하게. 애쉬 보러 간다. 하나, 둘, 셋, 고고.
위도 내가 볼게. 천천히 해봐.
애쉬 필, 애쉬 필. 짜짜짜짜짜.
위도 견제 중이거든. 거기 앞라인 정리해봐.
포인트, 포인트.
루슈.
얘네 왜 다 나보러 오냐, 얘네.
어, 어,
루슈 필.
나이스.
어.
야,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아나, 아나. 나이스!
앞에, 앞에 다 잡아, 다 잡아.
야, 백도.
밀어줄게!
야, 백도, 백도.
오, 이러지 마!
야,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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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야, 진짜 백도 있었네. 쿨한데.
어, 마일로시, 마일로시.
왜요?
야, 디아나, 디아나, 디아나.
더 뒤에, 저 앞에.
아나님 뒤에.
아나쿤, 아나쿤! 거기 위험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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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Nice moving, nice moving.
가자. 피카츄 이번에 뽕 줄게. 오케이 알겠어 피카츄?
야, 라자야. 이거 위도우 애쉬.
피카츄!
확실히 아메리카 문화에 약간 적응됐네?
라장 더 쉬워, 라장 더 쉬워.
피카츄!
어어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나 준비됐어.
헬점, 헬점.
뭐, 막 날라온다?
1부터 줘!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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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가라 피카츄!
아, 수면총. 오케이, 깨워줬고.
야, 밥 채워놓을게!
나 죽을 것 같아, 무서워.
애쉬 짤.
도망갈래. 그래서. 우리 아나 어딨어? 우리 아나 옆에 있음, 아나 옆에만 있어야겠다. 아, 뭐야.
아나컷이야. 나 자리야 밀어줄게, 자리야 밀어줄게, 자리야 밀어줄게.
250방에.
잘, 좀만 뒤로 와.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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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뒤로 오면 나 힐 증폭 있어.
우리 뒤로 빼야 돼, 뒤로 해야 돼!
나 힐 증폭 있어. 힐 증폭!
와, 뒤로 와야 돼, 뒤로 와야 돼!
어! Oh my god.
위도우 때문에.
야, 나 힐 제발 나 케어. 루시 온다, 루시 온다. 야, 제발 살려줘, 살려줘.
어디?
아니.
살려줄 수가 없어.
안 돼. 어떻게 살려줄까?
위도우 떨어뜨려놨고, 거점, 포인트 밟아야 돼, 포인트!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가고 있어.
슈퍼 개구리!
포인트, 포인트!
나왔어, 나왔어. 안 밟아도 돼.
그만해.
어.
야, 루시 죽였다.
이야, 싹달맨!
야, 나 1조, 나도 1조.
제발!
필살기 매트릭스.
아나 재웠어!
지금이다!
아나 재워놨어! 와우, 해머!
오!
오, 다 넣었다.
Nice care! Nice care! 나 졌다!
안 짤.
안 돼!
안 돼!
아.
라인 개피!
싹달맨, 싹달맨!
아, 제발 한번 막아주세요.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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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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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한번 막아주세요. 제발 비트 기가 막히게 있었잖아요. 비트 기가 막히게 있었잖아요.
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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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
제발 한번 막아주세요. 제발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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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요.
범퍼 뽕 줘!
이소포스도 킬게요. 제발요.
야, 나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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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빨리 나눠 나눠 나눠
성환아!
범퍼 뽕 줘!
나눠 나눠.
너라도!
아, 나 주라고!
성환아라도 살려! 성환아라도 살려!
나도 뭐야.
아.
성환아라도 살려! 안 돼!
아.
와.
아, 뽕 놔줘야지.
아니요. 어차피 망쳐 누웠으면서 막지도 못하면서 어떡하죠?
뽕 줬으면 살았잖아.
어떻게 살아 망치해 놓았는데. 와? 봤어?
뭐야.
결국은 나야, 형.
뭐야. 오.
굉장히 천천히 쏘네.
가지, 가지, 가지.
아니, 잠깐만. 오!
오.
<laughs> 와, 방금 뭐지, 이거?
<laughs>
뭐야?
이게.